안녕하세요, 선재광 박사입니다. 오늘은 피해독 삼 주 프로젝트 열두 번째 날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위한 작은 습관으로 큰 변화를 만들어 볼 준비가 되셨나요? 오늘 아침 시간에는요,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을 포함해 보세요. 오메가쓰리는 심장 건강에 좋고요, 뇌 기능을 강화시킵니다. 연어라든가 아마씨, 들기름, 호두 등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오후에는요, 삼십 분 정도 빠른 걷기를 한번 해보세요. 빠른 걷기는요, 전신 운동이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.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몸과 마음을 리프레시해 보세요. 오늘 밤은요, 수면 전에 따뜻한 차를 한번 마셔보세요. 카모마일이라든가 라벤더 차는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로 마음을 편안하게 해보세요. 오늘은 일상에서 감사할 수 있는 점을 한번 찾아보세요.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정서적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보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위해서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